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할 거예요, 유채빈?
오늘은 바나나 쉐이크.
어?
바나나.
<laughs> 오늘은 바나나 와플, 바나나 와플 만들 거예요.
아.
일단 준비물은 여기 와플, 그리고 이제 크림, 요 초코 시럽, 그 다음에 바나나. 이제 와플에, 와플에 이제 먼저 해야 될 거는 요 스프레이 크림, 이게 생크림 같은 건데 요거를 한번 해볼게.
어, 근데 부드럽다. 와. 어, 내가 먼저 할래. 내가 눌러.
요거를 자, 자, 요거를 요거 어떻게 하는지 알죠?
이렇게. 어, 이렇게 눌러서.
자, 요거 하고 아빠가 그거 고기 누르 <laughs> 고기 누르면 나오네.
아, 이렇게 안.
자, 바나나를, 자, 바나나를 이거 엄마 요것 좀
잠깐만. 아, 이렇게 안 되냐, 미끄러워. 잠깐만.
쓰레기, 쓰레기.
아마 똥이야?
오, 이쁘게 해야지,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 할 수 있는?
<laughs> 바나나를 얇게 이제 썰을게요. 이제 위험하니까 이런 거는 이제 어른들이 좀 해주세요. 이렇게. 요 끝에는 아빠가 먹고. 한번 먹을까? 우리 채빈이도?
어, 나도 먹어볼래.
음, 음.
먹어.
자, 이제 이거를 올려주세요.
뻥.
이제 아무데나 이제 올려주시고, 이렇게 막 놓을게요.
뭐지?
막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초코크림을 한번 뿌려볼게요.
내가 뿌릴래.
딸기 시럽도 괜찮은데 초코 시럽이 조금씩 봐, 너무 달어.
<laughs>
오, 골고루 골고루. 그만 그만 그만.
됐다.
이쪽에 안 뿌려졌으니까 됐다.
아빠 나 엄청 많이 했어.
우와. 자, 우와, 간단하게 완성됐어요.
바나나 엄마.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요거를 잘라야 돼요. 대신 칼이니까 아빠가 할게요. 이건 아빠가 자를게요.
응.
이 미리 자르고 해야겠네 이게. 그지 채빈아?
응.
미리 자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와플을
나 한 개 먹어보자. 이거 먹어도 돼?
자리를 배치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채빈 하나 먹어봐요. 자, 이게 <laughs> 좀 엉망이 되긴 했는데 <laughs> 그냥 먹어볼게요.
오, 근데 맛있다.
맛있어?
응.
우리 엄마도 하나 줘볼까?
응.
줄까 말까?
줄까?
엄마 줘야지.
그래, 주자, 주자.
우리 유승빈도, 자, 엄마도. 유승빈도 합, 유승빈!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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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자, 유승빈 게임하다가 나타났습니다.
안 돼?
아, 아니야?
안 돼?
유튜브 봤어?
응.
오, 어때? 어때? 맛있어? 어떻게 표현을 해줘봐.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엄마는 그만 먹어야 돼. 그지?
응.
엄마 다이어트 하는데 맨날 밤에 늦게 먹어가지고. <laughs> 집에서 이렇게 간단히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바나나.
바나나, 이거 바나나에 초코 시럽만 묻혀 먹어도 이게 되게 맛있어요. 맛을 표현 한번 해봐.
<laughs> 맛있어. 먹을래?
맛있어?
먹을래?
<laughs> 아이, 그게 뭐야.
먹을래?
같이 먹어야지. 너 먹을래가 뭐야, 너.
아, 아, 아.
아. <laughs> 자, 우리 이제 먹으면서, 자, 우리 다음에 또 같이 만나요.
안녕.
빠빠이, 안녕.
안녕.